네, 샬롬, 사랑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30일 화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묵상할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자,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누군가와 친밀해지고 가까워지고 더 깊이 알아가게 되는 과정은 반드시 그 사람과 같은 공간, 또 같은 시간을 보내면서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고 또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려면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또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또 함께 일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의 시간을 따로 구분해서 구별지어서 하나님께 드리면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렇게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하루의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사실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우리에게 드러내시고 알게끔 하시고 계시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을 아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의 과정이지요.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 스스로를 계시해 주셔요. 계시라는 말은 나타내 드러내 보인다는 말이잖아요. 계시해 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을 아무리 알고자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의도와 마음이 삐뚤어져 있다면 하나님은 결코 당신 스스로를 우리에게 드러내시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지혜와 또 계시의 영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면 우리 마음을 주님께서 밝혀주신다는 거죠. 마음 눈을 밝혀주시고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부르셨는지, 자녀로 삼으셨는지, 하나님께서 품으시는 그 꿈과 비전을 우리에게도 알게끔 해주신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부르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그 기업의 영광, 그 풍요로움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풍요로움, 그 영광스러움을 우리가 맛보게 하시고 이를 사모하게 하시고 이를 소망하게 하시고 이를 위해서 우리가 힘써 달려가게끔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크고 놀라우신 능력의 팔, 그렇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되고 사모하게 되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꿈꾸면서 열심히 달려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묵상하고 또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기 힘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에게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더욱 깊이 알아갈 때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 나라의 기업의 풍성함, 그 영광을 우리가 맛보고 누릴 수 있게 되는데, 이는 세상 그 어떤 것도 줄 수 없는 평안함이고 기쁨이고 만족감이고 또 구원에 대한 확신이고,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이처럼 아름답고 풍요롭고 좋은 것을 정말 아무 대가 없이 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마음 눈을 밝혀주시고 우리를 그 어떠한 죄의 멍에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주실 수 있고 또 우리가 장차 직면하게 될 그 죽음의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줄 수 있는 참 자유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소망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부활의 주님, 부활의 소망을 우리에게 기꺼이 아무 대가 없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믿고 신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더 깊이 알아가게 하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우리에게 밝히 드러내 알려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가까워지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사모하고 또 사랑하게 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 한 구절 묵상 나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